자, 이어서 우리 지금 어, 해당 과정을 공부했는데 해당 과정에서는 결국 포도당이 산화되면서 피루브산이 만들어지죠. 자, 칠판 잠깐 볼게요. 어, 그냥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그림을 볼까? 해당 과정에서. 자, 여기 보세요. 포도당이 피루브산 되는 것은, 자, 그 과정에서 엔에이디 플러스라는 탈수소의 조효소가 수소이온과 전자를 받아서 엔에이디에이치가 되는데, 수소이온과 전자를 받으니까 엔에이디 플러스 엔에이디에이치 되는 것은 산화의 환원이야. 환원이지. 그럼 엔에이디 플러스가 수소이온과 전자를 받았다는 얘기는 그 누구로부턴가 받았다는 얘기는 그 누군가가 줬다는 얘기. 누가 줬겠어? 포도당이. 그럼 포도당은 수소이온과 전자를 잃어버렸죠. 수소이온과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포도당이 피루브산 되는 것은 산화되겠죠. 이어서 피루브산의 산화가 일어나는데, 그림에 보는 것처럼 피루브산이 삼탄수화물인데 아세틸코에이가 이탄수화물이니까 이산화탄소 빠져나온다. 탈탄산효소 관여한다. 또 엔에이디에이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탈수소가 관여한다. 역시 엔에이디 플러스가 엔에이디에이치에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요 과정은 환원. 그럼 피루브산이 산화된 것이겠죠. 그리고 코에는 조효소 A, 그래서 조효소 A가 들어가죠. 그래서 아세틸 코에이가 만들어지고, 어, 이제 이 아세틸 코에이가 이렇게 만들어져야만이 어, 티씨에이 회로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티씨에이 회로를 크렙스 회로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시트르산 회로라고도 하고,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여기는 구조식까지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름만, 물질 이름만 알면 돼. 우선 전체적으로 간단히 보면, 에이, 그려야 되겠다. 제가 칠판을 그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어, 여기 피루브산이 삼탄소 화합물인데 피루브산이 산화되어서 어, 아세틸-코에이가 되죠. 아세틸-코에이는 이탄소 화합물. 그럼 삼탄소 화합물이, 삼탄소 화합물이 이탄소 화합물 된다는 얘기는 탄소가 하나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고, 탄소가 하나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는, 탄소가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는 탈탄산 효소가 관여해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엔에이디 플러스라는 탈수소의 조효소가 피루브산에 있는 수소이온과 전자를 떼어서 엔에이디에이치와 수소이온. 자, 그리고 코에이, 코에이가 들어가죠. 이렇게 조효소 A가 들어갑니다.
이제 이 아세틸 코에이가 티씨에이 회로로 들어가는데 지금 피루브산의 산화를 그려놨지만 이 피루브산의 산화는 티씨에이 회로에 포함돼 안 돼? 안 돼. 회로는 지금 왜 다시 티씨에이 사이클, 티씨에이 회로 사이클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회로로 돌리는 요것만 티씨에이 회로인데 이 과정에서 맨 처음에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시트르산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시트르산 회로라고 불러. 이